게임 서버 접속 중입니다. 게임 서버 접속이 완료되었습니다. Welcome to the Shooting Water Fun! 슈팅 워터펀에 접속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게임 스타트!
슈팅 땡! 슈팅 워터펀에 접속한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는 워터레인저스의 카이!
마린이라고 해요. 우리 미션은 워터스텔라 곳곳에 숨어있는 폭탄을 제거하는 것. 지금부터 여러분은 모두 워터레인저스가 되어 물의 힘으로 폭탄을 제거해야 됩니다.
만약 폭탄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폭탄이 터져 열기가 가득해지고, 열기가 가득해지면 물이 증발하고, 그럼 물의 힘을 근원으로 하는 이곳 워터스텔라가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 거랍니다. 여러분 모두 도와주실 거죠?
좋습니다. 자, 그럼 폭탄은 어떻게 제거하나요?
바로 이 물총으로요. 슈팅 워터펀은 워터레인저스 여러분이 물총으로 폭탄을 제거해 워터스텔라를 지키는 게임입니다.
맞습니다. 워터레인저스가 되신 여러분 모두 물총 준비 됐나요? 좋습니다. 혹시 물총이 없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물총이 없으신 분들은 손을 높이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분들은 너무 아쉽지만 손으로 총 모양을 만들어서 그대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큰 목소리로 외치는 겁니다. 카이, 뭐라고 외치죠?
물의 힘으로 슈팅!
맞아요. 이렇게 외치면 여러분에게 폭탄을 제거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바로 그거예요. 만약 물의 힘이 필요할 때 잊지 말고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아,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네. 여러분, 폭탄에게는 절대 사탕을 주면 안 돼요.
사탕?
우리의 생명 사탕, 워터레인저스가 생명력이 떨어졌을 때 먹는 회복용 사탕 말이야.
그 사탕?
만약 이 사탕이 폭탄들 손에 들어가게 되면 아주 큰일 나니까 모두 주의해주세요.
자, 마침 우리 레인저스 배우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슈팅 게임! 슈팅 워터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워터레인저 지금부터 워터셀라 곳곳에 숨어있는 폭탄들을 모두 제거한다. 자, 준비됐지?
좋았어. 모두 함께 물의 힘으로 가자!
가자!
시작해봐 물의 게임. 뜨거운 햇살마저 녹여 화끈하게 더 신이 나게 Reach to the sky. 물총을 높이 들고서 쏘면 쏠수록 기분이 좋아. 워터레인저스와 함께 언제나 즐거운 summer party. We're together. 모두 다 함께 물의 게임을 워터레인저스가 보여줄 거야. 원더풀하게 물의 힘으로 We're together. 우리는 함께 펼쳐지는 물의 무지개 하나 되는 순간
12시 방향 폭탄들 다수 발견!
워터레인저스 폭탄들로부터 워터스텔라를 지키자!
지키자! 물총 장전! 폭탄들 향해 발사!
발사! 자, 여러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물의 힘을 모아서 앞에 있는 폭탄들을 모두 제거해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슈팅! 자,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슈팅!
워터레인저스 win!
야호! 아이, 너무 쉽게 이겼네. 난이도를 너무 쉽게 했나?
그러니까 뭐 어쨌든 여러분이 우리 워터셀라를 지켜냈습니다.
야호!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게임 속 어디선가 에러가 발생했나봐.
에러?
우와!
아, 여러분 괜찮아요? 아, 말도 안 돼. 우리 물 시스템이 우리를 공격했어.
이 상황은 뭔가 좀 불길해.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게 분명해.
잠깐만, 잠깐, 잠깐. 이 소리 들려? 이건 폭탄이 터지기 직전에 나는 소리야. 맞아, 분명해.
어? 안 돼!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마린, 저기 봐. 못 보던 폭탄들이야.
아니, 쟤네 뭐야? 신형 폭탄인가? 카이, 이거 봐. 폭탄들이 다시 일어났어.
아니, 쟤는 뭐야?
몰라.
이 폭탄들은 어떻게 다시 살아난 거고? 와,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더워진 거야? 마린!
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어? 이거 봐! 생명사탕이야. 폭탄이 사탕을 먹은 게 분명해.
아, 그래서 이러고 일어난 거구나.
맞아.
근데 대체 누가 폭탄한테 사탕을 준 거야?
와! <laughs> 죽인 누가 죽였어?
우리가 훔쳤지.
뭐야, 폭탄이 말을 하네?
원래 우리도 입은 있었어. 말을 못해서 그렇지.
그래, 입이 있으니까 사탕도 먹었지.
왜 폭탄들은 사탕을 먹지 못했는지 이제 알았어.
우리가 강력해지는 에러가 발생하는 거야.
가장 용감하게 사탕을 먹은 애가 밤밤맨이 됐거든.
아주 강력해진 밤밤맨으로.
밤밤맨의 힘으로 우리 밤밤군단이 드디어 워터레인저스를 무너뜨릴 준비가 됐다. 얘들아, 가자!
Let's go! 동그라미, 더듬이,
더듬이, 우리가 누구? 밤밤군단.
자, 우리가 누군지 보여줄게.
가자!
Let's go!
후후!
자, 모두 다 put your hands up!
들어!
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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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이게 바로 우리의 힘.
한 번 더, hey, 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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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붐붐.
Let's go!
Say 밤밤군단, 밤밤군단.
아, 날씨가 얘들아, 가자!
가자! 하하!
후후! 자, 우리 멋있는 만큼 다 함께 소리
소리 질러!
아, 이게 뭐야? 아, 너무 더워.
아, 그니까 나도 이제 슬슬 안개야.
아, 카이, 워터스텔라가 이 폭탄들 때문에 아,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버렸어.
여러분도 너무 덥죠? 아, 이제 건물은 다 증발할 거고 우리 워터스텔라는 끝이에요, 끝. Game over. 다들 안녕.
안녕.
오!
와! 아우! 그래! 더위가 찾아왔다고 물이 힘을 잃는 건 아니야.
맞아, 물은 아직 살아있어.
맞아. 원래 폭탄은 아유, 물로 제압하는 거잖아.
좋아, 워터레인저스 모두 이쪽으로.
뭐야? 우리도 이쪽으로!
자, 지금의 폭탄들은 훨씬 더 강해졌어. 그만큼 우리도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초대형 물총 준비!
자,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물의 힘으로 슈팅!
좋았어, 온다!
저게 뭐야? 저게 물총이잖아! 어머, 우리 저 깜빡이 완전 끝장나겠는데?
좋아. 밤밤에게 우리도 저거랑 똑같은 걸로 만들어달라고 해.
어?
맞아!
우리도 물로 싸우게?
왜? 안 될 거 없잖아. 제대로 붙어보자고. 밤밤군단 전투 매치!
와우!
아이, 뭐야? 쟤네도 저런 게 있었어?
간밤에는 뭐든 만들 수 있나봐.
이런.
워터레인저스 방어모드!
아니야, 방어만 하다간 당할 수 있어. 우리가 먼저 공격하는 거야. 워터레인저, 준비됐지?
좋아, 우리가 먼저 공격한다. 지금부터 폭탄들을 공격!
공격! 야!
오!
야! 야!
뭐야?
야!
하하! 밤밤군단 멋지는 거야! 지금도 우리부터 불타오르 준비한다! 전원 물총 준비!
야!
물총 발사!
도망쳐!
도망쳐! 여러분들 계속 쏘세요!
우리 차례다!
드디어 우리 차례다!
워터레인저 모두 집중! 우리 목표는 승리, 우리 물줄기는 정이다.
다시 한번 폭탄들 향해 발사!
와.
오, 야, 일로 와.
와!
누가 그렇게 뒷목에다가
아, 차가!
밤밤군단이요! 언제까지 당하고만 살릴까?
당하지만 말고 우리도 공격하자! 공격!
공격!
카이 같이 가!
일로 와!
빨리 와!
저 녀석들 생각보다 강해졌단 말이야. 아, 무슨 방법 없을까?
여러분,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워터레인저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물의 힘으로 공격!
공격! 모두 쏟아부어! 공격!
우리도 공격!
우리도 공격! 이야!
야!
받아라!
야! 야!
체력방전. 더는 못해.
나도 진짜 못해.
아, 진짜 힘들잖아.
얘들아, 우리 이제 그만. 아우, 그만 싸우자.
그래, 물도 맞으니까 너무 아프다.
에? 너 그거 지금 한 거야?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아팠는지 알아?
몰랐어, 미안해.
아우, 얘들아, 어쩔 수 없었어. 너희가 뜨거운 더위를 몰고 왔잖아. 너희의 열기가 강해지면 물로 가득한 워터스텔라는 모두 증발해서 사라질 거야. 그럼 우리 모두도 없어지는 거라고.
안 돼. 그건 우리도 원치 않아.
그치?
우리 열기 때문이라고?
그래.
그래.
아닌데 우리 그렇게 안 뜨거워.
이리 와봐.
만져봐봐. 오.
어? 오! 열기가 식었어.
오, 물 좀 봤더니 시원해.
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좀 시원해.
시원해.
<laughs> 뭐지? 나 다 시원해질래.
시원해지는 방법은 이제 너희도 아주 잘 알 텐데.
뭐? 너희 또 우리 물로 공격하려고.
아니, 물의 힘은 공격이 아니야. 우리를 더 시원하게 그리고 촉촉하게 감싸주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물의 힘이라고.
그래. 그리고 물이 언제 가장 시원한 줄 알아? 바로 너희들과 함께 있을 때, 더울 때야.
으아. 가자, 얘들아.
짜증난데. 저는 여러분과 있을 때가 제일 시원해요.
왜 저래?
뜨거운 더위에는 물 최고, 땀에 젖은 날에도 물이 최고, 더위 시원한 물은 행복해.
이리 와봐.
마치 우리 사이처럼 너무 즐거워.
아우, 이거 놔.
우리는 친구, 함께 즐기자.
아이고.
밤밤 워터레인저스 딱 맞는 친구.
우리가 친구라고? 아유, 말도 안 돼.
왜 난 좋은데? 막 시원해.
그치?
좋았어!
우리 함께면 완벽한 여름, 신나게 핫하게 즐기는 더위, 서로에게 끌리는 밤밤과 워터레인저스 너무나도 완벽한 우리 친구야.
어?
하!
안 맞아, 안 맞아.
선물에 끌리듯 서로에게 끌리는
아우,
완벽한 여름 신나게 핫하게 즐기는 더위 서로에게 끌리는 밤밤과 워터레인저 너무나도
아하!
뭐지? 몰라. 얘들아, 저게 뭐야?
저건 밤밤에 있잖아. 일단 모두 피해!
밤밤 너 못 만든 거야. 멈춰. 우리 더 이상 싸우지 않아도 돼.
봄봄, 이리 와. 큰일 났어. 밤밤맨이 통제 불능 상태야.
뭐? 저게 터지면 워터스텔라는 끝장이야.
안 돼. 무슨 수를 써서라도 워터스텔라가 멸망하는 건 막아야 해.
당연하지.
물론이지. 근데 어떻게 막아?
물로 막아보자.
저 큰 폭탄을 될까?
한번 해봐야지.
좋았어. 모두의 힘을 모아보자.
응.
좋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물의 힘을 모아 저 큰 거대 폭탄을 제거해야 해요.
여러분, 모두 워터스텔라를 지켜주세요.
모두 손을 들고
각자의 물총을 들고
물의 힘으로 슈팅! 다들 잊지 않으셨죠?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좋아요. 한 번 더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자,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가자!
헤이!
자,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물의 힘을 모아서 앞에 있는 거대 폭탄을 제거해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물의 힘이 전혀 효과가 없잖아. 우린 큰일 났어.
밤밤, 포기하지 마. 우리의 힘을 믿어야지.
맞아. 우리 조금 더 힘을 내보자.
좋아. 다시 한번 힘을 합치는 거야. 준비됐지?
응. 가자.
포기는 없어. 펼쳐지는 물의 법칙
가자!
물의 힘을 보여줄게. 우리 하나 된 환상의 순간 시원하게 다 힘을 합쳐 Reaching to 밤밤 물총을 높이 들고서 당겨봐 슈팅 쏘면 쏠수록 기분이 좋아 슈팅 밤밤 워터레인저스 함께 평화를 가져온 나를 모두 다 함께해.
자, 여러분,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물의 힘을 모아서 앞에 있는 거대한 폭탄을 제거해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온도가 내려간다!
좋았어! 효과가 있어!
자, 여러분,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거의 다 됐어!
여러분, 마지막으로 힘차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됐어! 야호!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물의 힘으로 워터셀라를 지켜냈어!
워터레인저스 정말 최고야!
밤밤군단, 너네도 정말 최고야!
뭐해? 계속 즐겨!
우리 함께 되는 거야. 우리 하나 된 환상의 순간 시원하게 소리 질러 Reaching to 밤밤 물총을 높이 들고서 쏘면 쏠수록 기분이 좋아 슈팅 밤밤 워터레인저스 함께 모두가 즐거운 summertime 모두 다 함께해 환상의 물의 축제를 뜨거운 우정 시원한 여름 워터풀하게 물의 힘으로 더 아름답게 펼쳐지는 물의 무지개 환상의 순간 모두 다 함께해 환상의 물의 축제를 환상의 축제 하나 된 우리 워터풀하게 물의 힘으로 우리를 위해 펼쳐지는 물의 무지개 환상의
네, 여러분! 모두 신나는 게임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워터스텔라를 지킬 수 있었어요. 워터레인저스, 오늘 정말 멋졌어!
밤밤군단, 너희 오늘 정말 멋있었어. 우리 워터스텔라를 지켜줘서 고마워.
에이, 뭐 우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들 뭘. 워터스텔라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다. 어? 그러면 우리 신나는 파티야 라도 즐겨볼까?
파티! 내가 미리 준비해뒀지. 자, 물의 게임! 아니, 지금부터 물의 축제! 슈팅! 워터펀!
워터파!
신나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좋았어! 여러분, 우리 지금부터 아주 마음껏 놀아봐요.
오! 분위기 띄우는 건 우리 전문이니까 레인저스 너네들은 잠시만 쉬다가 와. 알겠지?
알겠어. 얘들아, 가자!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저희랑 함께 즐거운 파티를 즐기려면 한 가지가 필요한데요. 바로 그건 바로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입니다. 자, 왼쪽에 계신 여러분들 저희랑 함께 신나게 놀 준비 됐을까요? 아우, 목소리 너무 작다. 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즐겁게 놀 준비 됐을까요? 좋습니다.
자, 오른쪽 친구들, 우리의 열정을 보여줄 때가 왔다. 놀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
좋습니다. 자, 중간에 계신 여러분들과 저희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 저희는 한 번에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겁게 놀 준비 됐을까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신나는 파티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party time! 저희랑 함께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 후! One, two, let's come on! 자, 여러분들 다들 일어나주셔야 돼요. 일단 손머리 위로 찔러볼까요?
Everybody stand up!
아, 예, 예. 자, 이 신나는 음악에 다 같이 한번 춤을 춰봐야겠죠? 다 같이 찌르고, 돌리고, 흔들어, 후! 자, 한번 봤을까요? 다시 따라해볼게요. 찌르고, 돌리고, 흔들어. 길을 비켜라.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보여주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Hey! 자, 다 같이. Hey! Hey! Hey!
Hey! 뭐라고요? Hey! Hey!
헤이, 팡팡팡팡팡!
팡팡팡팡팡! 지금부터 마음껏 뛰고 마음껏 춤추고 마음껏 소리치는 시간입니다. 모두들 광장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